싶을 때 많았는데 혼자 울고 있을 때 좀 힘들 때는 여러분들이 주신 책을 보면서 힐링을 해요.
그래도 나는 성공한 디렉터라 생각을 해. 성공한 디렉터의 특징, 실패를 했다고 포기하지 않았다는 거야.
그거 보면 다
다시 오시겠죠. 기다립시다. 그러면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네, MVP 개선 해달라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MVP 개선을 이제 시작하고 있고요. 그리고 계속 이제 하던 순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장 지금 할 수 있는 선에서 할 겁니다. 그러니까 뭐 많이 이제 기다리고 계신 거는 알고 있는데 저희도 이제 일의 뭐 순서와 또 계속 작업을 하고 이제 <laughs> 놀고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대로 최대한 신경 쓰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MVP를 개선하더라도 뭐 디미터기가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거기까지는 기대 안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자, 엘가시아 이제 얘기도 좀 해보고 싶은데요. 여러분들은 어떠셨습니까? 이 오래 하신 분들 혹은 짧게 하신 분들, 여러 감정을 가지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엘가시아가 좀 어떠셨는지요?
엘가시아? 솔직히 스킵해서 모르겠어. 아니 어쩔 수 없잖아.
여기서 계속 <laughs> 네, 엘가시아 좀 얘기를 할게요.
빨리 깨야 되는데.
네.
생각나는 건 그냥 관악산 정도밖에 없어.
엘가시아는 제가 이제 10년 전에 설계를 했던 대륙입니다. 10년 전에 설계를 했던 이야기가 완성이 됐고, 이런 것들이 라이브에서 돌아가고 있는 것들을 제가 게임 플레이로 딱 경험을 했을 때 소름이 돋더라고요. 이게 결국 여기까지 왔구나.
아, 그런 거 있지. 내가 꿈꾸던 게 이렇게 딱 되면 소름 돋지.
예, 결국은 왔구나, 여기까지. 결국은 왔구나 라는 생각에 만감이 교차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런 걸 느끼셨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게 뭐라고 게이머 입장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게이머 입장에서 아크를 찾아서 <laughs> 그 퀘스트 완료를 이렇게 눌러야 되는데 머뭇머뭇거리게 되는, 만감이 교차되는. 여러분들한테 꿈꾸라는 말을 많이 평소에 드렸는데 네, 조금 더 얘기해 볼게요. 이건 제가 얘기 드리고 싶어서 좀 말이 좀 길어도 좀 들어주세요.
여러분들, 우리는 어른이 되면서 꿈을 잃어가요. 어렸을 때 우리는 뭐가 되고 싶었나요?
꿈꾸라는 말 들어보신 지가 얼마나 되셨습니까?
다들 대통령 되보고 싶었고, 경찰관, 소방사, 판사, 검사, 변호사.
여러분들 어른 되셔서 여기 이제 스태프분들도 계신데 여러분들 <laughs> 스태프분들도 그렇고 다 꿈꾸라는 말 얼마나 어른 돼서 얼마나 들어보셨어요? 보통 어른이 어린이들한테 많이 해주는 얘기죠.
그렇죠.
꿈꾸라는 말 많이 못 들으셨을 겁니다. 어른 되고 나서는.
누가 어렸을 때부터 저는 그냥 알바하면서 평범하게요, 이런 말 안 하잖아요.
뭐 여기 이제 뭐 콧노래라는, 스쳐갔던 콧노래라는 그런 가사도 있잖아요. 콧노래 불러보신 적 얼마나 되셨습니까?
다들 뜻이 있었잖아요. 꿈이 있었잖아요.
콧노래라는 거는 굉장히 자기 마음이 기분이 좋거나 좀 행복한 마음이 있을 때 보통은 잘 흘러나오는 게 콧노래죠.
그게 왜 사라졌을까요? 이 세상이라는 감옥에 있었기 때문이 아닐까요? 우리가 사회라는 감옥에 갇혀버렸기 때문에. 그 세상을 깨라는 것이 엘가시의 스토리의 내용입니다.
그런 거 콧노래 흥얼흥얼 거려보신 적 얼마. 그리고 이제 에버그레이스 나올 그 에버그레이스의 선택을 할 때 나왔던 노래가 바로 이제 Journey's End라는 곡입니다. Journey's End라는 곡인데 이게 브라이언 타일러가 작곡한 마지막 곡이에요. Journey's End. 내일 토요일이죠. 내일 올려드릴 거예요. 저희가 Journey's End라는 곡을. 그리고 이제 엘가시아 얘기는 요 정도 할까요? 혹시 뭐 궁금하신 게 있어도 제가 뭔가 얘기를 드리면 이제 스포일러가 될 테니까 엘가시아 얘기는 요 정도로. 그리고 그래서 이제 엘가시아의 업데이트가 제가 디렉터로서 업데이트한 마지막 업데이트가 될 것 같아요.
뭐야? 더 위로 올라가는 거지?
건강이 좀 많이 좀 1년 전? 1년 전부터 건강이 많이 안 좋아졌고, 로아온 미니 때 제가 조금 병원 신세를 지다가 이제 로아온 미니를 좀 해야 돼서 그 병원에서 나와가지고 좀 진통제를 먹고 그 로아온 미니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아마 그 정소림 캐스터님은 알고 계세요.
진짜로?
그래서 그때 정소림 캐스터님하고 리허설도 한 번도 못 마치고 그냥 그때 바로 라이브에서 만나가지고 그냥 즉흥에서 맞춰가지고 이제 진행을 했었고, 많은 생각을 했어요. 많은 생각을 했어요. 이렇게까지 했어야 되나, 아니면 다른 삶을 살았으면 어땠을까, 아니면 뭐 수많은 가능성이, 저도 이제 막 큐브를 많이 돌려봤죠. 막
고생하셨습니다. 근데 잘 가라고는 하지 않을게요. 다시 돌아오실 거잖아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잘 가라고 하지 않겠습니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항상 기다렸던 것처럼 기다리겠습니다. 우리 기다리는 거 잘하잖아요.
이렇게까지 하면은 안 되고 건강을 지키면서 했더라면 어땠을까 했는데, 뭐 그렇게 했으면은 지금 로아가 있지도 않았을 거고, 여러분과 이렇게 많은, 저는 네, 뭐 라우릴 <laughs> 대사를 좀 인용하자면은 저는 후회하지 않습니다.
풀 컨디션으로 오세요. 저는 누구보다도 풀 컨디션의 그 소중함을 잘 알고 있는 사람으로서 힘들면 쉬는 게 맞아요.
지금 건강을 잃었지만 여러분들을 얻었고, 건강을 잃었지만 로스트아크가 이만큼 사랑받는 IP가 된 거에 대해서 후회하는 인생을 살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근데 너무 걱정 마십시오. 저희 멤버들이 얼마나 굳건하고 저희 멤버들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들인지는, 게임에 얼마나 진심인 사람들인지는 늘 제가 말씀드렸고, 저 하나 빠진다고 해서 로스트아크가 네, 뭐 조금이라도 네, 흠이 가는 일은 절대 없을 겁니다. 처음에 로스트아크를 만들 때요, 제 꿈은 굉장히 소박했어요. 딱 <laughs> 전 세계에서 딱 한 사람만 있어도 좋으니까, 딱 한 사람이어도 좋으니까 어떤 사람의 인생 게임이 되자. 어떤 한 사람이어도 좋으니까 어떤 한 사람의 인생 게임이 되자. 가사를 인용하면 한 조각 소중한 추억이 될 수 있는 뭐 그런 게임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달려왔습니다. 얼마나 제가 이 목표를 얼마나 이루고 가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게임은 여러분 종합예술이에요. 게임만큼 다양한 분야를
여러분, 게임은 질병이 아닙니다. 종합예술입니다.
마지막에 좀 이렇게 뭐 좀 어둡게 얘기해서 좀 많이 죄송한데, 좋은 업데이트들 많이 남아있고, 뭐 카멘, 저희 3D 배경 그 레벨 팀장님이 이번에 제가 엘가시아 비주얼을 굉장히 칭찬을 많이 했거든요. 굉장히 뭐 진짜 언쓰리로는 극한으로 뽑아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칭찬을 많이 했는데, 이거 이제 한계치 아니야? 더 나갈 수 있어 라고 이제 하니까 카멘에서 한 번 더 끌어올리겠습니다. 뭐 이렇게 또 얘기하시더라고요.
오.
뭐 이렇게 얘기하면 또 이제 저한테 뭐라고 할 수도 있는데 한 번 더 끌어올린다고 하고 또 여러 가지 이제 많은 멋진 업데이트들 많이 남아 있습니다. 걱정 마시고 로스트아크를 계속해서 즐겁게 즐겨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 채팅창을 못 보겠어요, 지금. 여러분, 그동안 너무 이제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저에게 영광스럽게 만들어주셔서 항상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혼자서 매일 일을 할 때 외로울 때도 많고 되게 좌절할 때도 있고 막 울고 싶을 때 많았는데 혼자 울고 있을 때 제가 또 내일을 마주할 수 있게 만들어 주셨던 게 다 여러분들 덕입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잘하셨어요. 근데 운영에 삐걱거리거나 뭐 이런 게 아예 없진 않았지만 그래도 나는 성공한 디렉터라 생각을 해. 나는 성공한 디렉터라 생각해. 근데
그리고 제가 이제 좀 힘들 때는 여러분들이 주신 책을 보면서 힐링을 해요.
그리고 성공한 디렉터의 특징, 실패를 했다고 포기하지 않았다는 거야.
그거 보면 다 싹 <laughs> 힐링 되거든요.
원래 막 실패하면 썩종해야 되니 뭐니 하면서 그냥 바로 때려버릴 수도 있잖아.
그러면서 계속 버텨왔습니다.
근데 그걸 포기 안 하고 나는 끝까지 좀 도전해가지고 성공한 거 자체는 진짜 칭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성원에 항상 감사드리고, 과분한 그동안 말도 안 되는 과분한 사랑을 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덕분에 저는 외롭지 않았고 또 제가 또 항상 내일을 마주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물론 뭐 이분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노력했고 뭐 이분 나간다고 해서 뭐 로아가 이제 망하고 뭐 다른 데로 가고 이러진 않겠죠.
그래서 항상 감사드리고,
왜냐면 이런 조직이라는 거 자체가, 게임이라는 거 자체가 한 명만이 만들 수는 없는 거니까.
그래서 같은 말을 반복하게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저희가 잘 가라는 말은 하지 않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이렇게,
여러분 기다릴게요. 조금만 기다리겠습니다. 본인들 항상 업데이트 언제 하냐고 기다리라면서요. 기다릴게요. 건강 회복하시고 돌아오시죠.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꿈꾸시고, 네, 항상 멋진 삶이 이어지기를 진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들리나요? 맑게 개인 멜로디, 작은 아픔까지 끌어안고 삶은 때론 그린 노을처럼 따뜻한 내일을 약속해요. 기억해요. 스쳐갔던 그 콧노래, 마주쳤던 눈물들, 잃어버린 꿈들을, 소중했던 날들을. 빛바랜 낙원에 혼자 울고 있을 때 세상이 비춰준 내 맘이 내일을 마주하게 해.
여기 아브렐 슈드잖아. 캬!
보이나요?
뭔 아브렐 원툴이요.
내가 머물던 자리 언제나 당신을 기다리던 삶은 때론 찬란한 별빛처럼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설레는 어떻게 말아야 하는지 고민하지 말아요.
지금 여러분 맨 처음부터 지금 끝까지 다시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거의 마지막이 뭔지 아세요? 다시 아만과 맨 처음에 만나는 걸로 끝날 겁니다. 로엔.
소중한 언제나 추억이 당신을 알게 할 거예요.
캬! 아, 노래 좋다. 저번에도 한번 들었지만 지금 들어도 좋네요. 아, 노래 진짜 좋다. 아니, 에픽세븐도 그렇고 승환이가 노래는 진짜,
기다리 해주고 싶어요. 예쁜 꿈을 꾸라.
아니 에픽 노래 그 I can see you 그거 에픽 노래예요.
Can you hear the crystal melody whispers
야, 근데 한국어 노래로는 처음이었나 본데?
me
나도 어쩐지 Time Travel 이랬거든.
sometimes promises warmth tomorrow, just like a dusky sunset in splendor.
오늘 처음 나온 거야. 그러니까.
I remember the humming sound is passing by, the tears we have held back, all the dreams that I have lost in the precious days. Just keep on dreaming and dreaming, learning the faded paradise.
소름 돋아. 오씨.
Your heart that is lighting up the world takes me to the Beautiful dawn.
살짝 소름 돋았어 진짜.
Can you see the place I used to stay, waiting for you to call me? Life sometimes becomes a shining starlight, gazing at you make my heart more flutter. Just keep on dreaming and dreaming. Don't you fold your wings and don't each piece of precious memory. They will make you fly. I will be there in your memory. Sweet, sweet dreams, my dear.
아니 또 이렇게 보니까 또 소름 돋네 살짝. Just you. 아니 나는 내가 말했잖아, 성공한 디렉터 맞다니까. 왜냐면 뭐 좀 안 되고 망했다고 해서 섭종 가거나 게임 막 접거나 이런 사람도 많은데 결국은 성공시켰잖아. 그러면 성공한 디렉터 맞습니다. 강선이 형이 솔직히 제일 아쉽겠지. 어? 솔직히 말해서 야, 잘 되는 게임 디렉터 직을 누가 내려놓고 싶겠어. 어? 망한 게임도 아니고 자기가 계속 꿈으로서 키워오던 그거를 뭐 그런 거 생각하면 내가 봤을 때 좀만 기다리고.
지랄하지마. 풀컨디션이면 이 판이 아니라 오늘 새벽롤 계속해.
그러니까 내가 아까도 말했잖아, 우리도 기다리자고. 물론 그 사람이 막 다 잘했다 이런 건 아니야. 하지만 게임을 성공시킨 거로서 저는 성공한 디렉터라고 말하고 싶어요. 그리고 온다고 해서 누가 시작하겠어. 본인도 이제 건강 다시 좋아지면은 다시 오시겠죠. 기다립시다. 그러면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꼭 해주고 싶어요.
예쁜 꿈을.
예쁜 꿈을 꾸라고.